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그너스 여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1년 만에 여제 영상을 찍는데, 제가 1년 전에 2015년도 8월 말이죠. 8월 28일 220대 13분이 걸렸어요. 이때는 5차 전직도 없었고 맥댐도 5,500만이었던 시절에
공반 주기는 80초고요.
그죠?
프레시를 걸었는데 안 썼다.
데미지가 많이 떠야 2천만, 1000만대 후반 요 정도인데 1년이 지난 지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묶어주시고 극딜을 해줍니다.
그때와 달라진 게 뭐냐면은 그때는 내성이 높아서 아니면은 내성 패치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상태 이상이 좀 잘 걸린다는 거. 그래서 경축비 대신에 인내의 비약을 빨게요. 그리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걸릴지는 안 재봤어요, 딱히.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가봅시다. 스마이트 주기도 이제 그 10초로 바뀌어서 원래 20초였는데 10초 안에 많은 데미지를 입혀줘야 돼요. 묶은 다음에 공반만 안 쓰면 되는데 5스택 채울 때까지만. 그렇지. 나이스. 재사용 시간 미적용 떴죠? 한 번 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데미지량이 많이 잘 달라졌죠? 보시면은 공반을 썼기 때문에 오버패스링으로 바꿔주고 다시 한번 극딜을 할 수가 없네요. CD링도 패치가 있었죠?
일어나라. 나의 충성스런 기사여.
자, 마지막은 5차 스킬을 쓰고 여기서 극딜을 해줄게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나의 충성스런 기사.
여제 2분 컷! 1분 58초 정도 걸렸는데 2분 정도 걸렸네요. 네, 6분의 1이나 줄었네요, 시간이. 자, 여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